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키링 만들어보고 싶으신가요? 사랑하는 반려동물 사진, 특별한 로고, 어떤 디자인이든 오케이. 아크릴 키링 주문 제작으로 여러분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드려요. 유브이 인쇄로 컬러는 선명하게, 열채널 시스템으로 그라데이션은 부드럽게, 친환경 유브이 잉크를 사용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앞뒷면 깔끔한 인쇄는 기본, D링, 군번줄 등 다양한 고리 옵션에 개별 포장까지 가능해서 선물용으로도 딱이랍니다. 강아지, 고양이 굿즈는 물론 회사 홍보용으로도 좋아요. 나만의 디자인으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한 개부터 대량 주문까지 가능. 이런 분들께 추천. 세상에 하나뿐인 키링을 만들고 싶은 분, 반려동물, 캐릭터, 로고 등 원하는 디자인으로 키링을 제작하고 싶은 분, 특별한 선물, 굿즈를 찾고 있는 분, 리뷰. 친구 생일 선물로 단체 키링 제작했는데 다들 너무 예쁘다고 난리. 투명 아크릴이라 사진이 더 돋보여요. 아이가 그린 그림으로 키링을 만들어줬더니 자기 그림이라고 너무 좋아하네요. 친환경 잉크라 안심이에요.